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 이제 길드 같은 경우에는 미스틱 공격대 파티를 2페이즈 클리어 공격대 파티를 두 파티로 꾸렸어요. 자, 두 파티로 꾸리니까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총 16인이 필요한데 8명 8명 이제 두 파티니까 8명 8명 16인이 필요한데 그 16인이 2phase를 클리어할 스펙을 모두가 달성하지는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미스틱 기준을 이제 12강 무기 또는 그 기본적으로 안타 하드 악세 풀세트까지 이렇게 해서 기준을 잡고 나서 공격대원들을 추스리고 나서 이제 남는 자리는 공팟, 즉 이제 외부 인원을 모집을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모였습니다. 뭐 안정적으로 일단은 파티 구성이 완료가 됐고요. 자, 디스코드 켜고 이제 본격적으로 미스틱 2페이즈 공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가서 평타 하나만 딱 날리고.
자, MVP 먹어보겠습니다. 미스틱 어비스 레이드 미스틱 2페이즈. 저번 주는 1페이즈까지였어요. 이제 이번 주는 2페이즈 클리어 갑니다.
오케이.
저번 주랑 다른 점, 나는 안타 하드 악세를 다 맞췄어. 그리고 아이템 레벨이 877.
이거 준비됐는지 확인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저번 주는 860이었어요.
지용님.
예, 잠깐만요.
다시 성장해서 돌아왔다.
마지막.
자, 출발합니다.
회복 좀 던질게요.
네.
저 궁 던질 수 있는데.
네네, 던져주세요. 던져주세요.
궁 던질게요.
네.
다 때려주세요.
오케이, 들어갔어요. 천상. 세레나데 다 들어갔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dder.
선 들어가요.
자, ladder 들어갔어요.
무적, 무적.
아, 우와, 다행이다. 안 죽었다.
조금만 더 하면 무조건 될 것 같아요.
네.
천상. 오케이.
오케이.
네. 이제 템 바로 성부하고
아, 좀 딜탑을 제대로 못 가져가가지고.
네네. 저희 동결 쪽은 성부 일단 들죠, 바로.
네, 성부 바로 들게요.
물약도 드시고 하나 바꿨다가.
아, 그리고 회폭하고 점포도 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동결 쪽.
네.
네, 점토 들어갔습니다. 점토 성폭 특, 강특.
서림 씨 한번
그냥 동결 쪽은 그 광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내려갈게요, 그냥.
제가 챙길게요, 그냥 동결. 6시에 바로 깔게요.
정화 챙겼고요. 성부 하나 챙기셨죠?
네.
네, 저희 성부하고 전폭 챙겼어요. 각성약하고.
9분에 시작하네요, 딱.
가서
아.
잡을게요. 네, 내려가겠습니다.
네, 바로 가시죠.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이거 시너지 한번 볼까요?
아, 네, 넣을게요.
네, 갈게요, 바로.
네, 네, 가요.
네, 가시죠.
자, ladder.
이게 1분마다 무력쿨이거든요.
아이고, 씨, 너무 좋다.
계산 좀 해주시고. 오케이, 끝났습니다.
다행, 다행.
Nice.
아, 안 챙겨졌어, 강도가.
처음에
아.
1, 2번부터 저기 해주세요. 우리 쓸게요.
그 회오리, 아니, 저기 뭐야. 무력화 할 때 그때 회오리 좀 던져주세요. 저희.
네.
그러니까 한 번에 던지지 않고 1번, 2번이 먼저.
자, ladder.
마지막하고
네네. 저하고 서림 먼저 던지실게요.
다 쓰시고 이제 저희가
무력대, 무력대. 딜. 여기 3억 남았어요. 저기 빙결 3억.
저희 4호. 제가.
위에 무력화 조금 남은 것 같아요.
네.
천상 쿨 좀 알려주세요.
7초, 6초요.
네, 기다릴게요.
오케이, 무력화예요, 무력화예요.
무력화 5초.
오케이.
아이고.
충분해요, 지금은.
무력화, nice.
네, 네.
Deal, deal. 그 다음에 그 기공하고 저기 비트님 던지셔야 돼요.
할게요.
무력화했고.
3,500.
5,400이요.
계속 얘기 좀요. 3,000.
여기 5,000. 천상 준비됐어요?
제가 공이 올로 있어가지고
자, ladder 10초.
3,500.
네. 레더 맞출게요.
Ladder 5초요.
네. 그럼 천상 지금 들어가요.
네.
여기 3,700이요.
Ladder.
500.
왼쪽, 왼쪽.
저희 1분 남았어요. 1분.
네.
조금 남기고 잡아야 될 텐데.
저희 빙결파 계속 빡딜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2,000.
자, 이번에 천상, 궁 쓸게요, 이번에.
2,900, 2,900. 저희 빡딜하죠.
얼마요?
2,700.
저희 천천히, 화염파 천천히 70만 남았어요. 치면 안 돼요. 화염파 천천히 치면 안 돼요.
무력화, 무력화, 무력화.
저희 60만. 화염파 치지 마세요.
안 된 거다, 이거?
시간 조심. 자, 시간 체크하시고 30초.
됐어요. 무력했고 2,400, 2,400, 2,400. 이거 저희 25초 남았어요.
27초.
25초. 네.
화염파 마무리 시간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희
아, 죽여, 죽여, 죽여! 화염표 죽여! 죽여!
죽였다고, 오케이. 화염 죽였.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유,
아, 땀나, 씨.
저희도 바로 밖으로. 오케이.
아, 이번에 제가 딜 로스 정말 많았어요. 아유, 죄송합니다. 빙결판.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게 근데 이거 어렵다. 기공에 맞추는 거.
아, 진짜 빡세네요.
제 공이 올로클이 겹쳤어.
Ladder keep을 많이 해서 그런가?
자, 일단 중단할게요.
다 올로클 껴서.
아, 후달렸다, 이번 판.
아, 고생하셨습니다, 모두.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MVP 기공사님 잔혹한 혈투사로 21% 멋지셨습니다.
혹시 성향 쓰신 분 계신가요? 8분 중에?
네?
와, 델로님 축하드립니다.
아, 그게 드셨어요?
방금 막판 살짝 후달리긴 했는데 뭐 어떻게 기공사님의 마지막 원기옥 한 방이 상황을 역전시켜서 클리어를 했네요. 생긴 거는 똑같아요. 생긴 거는 똑같아. 다를 게 없어. 지금 이게 이제 안타레스 토큰으로 먹을 수 있는 버서커 대검이고요. 이게 미스틱인데 다른 게 없어요. 계승 비용이 10만 실링에 638골이고 미스트리움 900개네요. 그러면 아이템 레벨은 어떻게 되는 거지? 아이템 레벨은 925짜리 대검을 하나 드는 거네요. 계승.
중대장 위임 드릴게요. 헬스파님. 저희가
너무 이거 너무 간단한데?
서림이 한번 달리시죠. 옆으로.
어디로요?
달리는 거로. 이거 달리는 거로 혼자 달리더라고요.
달리는 거예요 이거?
예. 아예 그럼 뭐 서림님이 가셔야지. 이런 허드렛 일은 서림님이 하셔야죠.
아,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저건 뭐죠?
가다가 죽어요.
이거?
예.
이거 뭐야 이거? 아니.
그냥 막 죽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오케이, 네.
예.
아니, 이거 구경도 하기 전에 다 죽게 생겼는데?
예, 허드렛 일은 킹서퍼가.
오.
오.